안녕하세요. 캡스톤 프로젝트 실무자입니다. 오늘은 마케팅 이야기를 해볼 건데, 마케팅 이야기 중에서 제일 기본적인 거, 바로 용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마케팅 업무를 보다 보면은 용어를 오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용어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고, 의미와 뜻만 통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용하거나 혼용하는 거를 굉장히 우습게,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 용어가 제대로 사용이 되어야만 브랜드사라면은 광고 대행사와의 기본적인 의사소통이 되고요. 반대로 광고 대행사 또는 에이전시라고 한다면 클라이언트에게 정확한 의사 전달 혹은 목표와 목적을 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용어는 굉장히 중요하고, 저 역시도 용어의 정확한 사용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편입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이번 영상을 좀 주의 깊게 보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마케팅 분야에서 가장 많이 잘못 사용되고 있는 용어, 마케팅, 브랜딩, 광고, 홍보의 차이점과 그 정의를 조금 정의를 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먼저 광고부터 볼게요. 광고는 손쉽게 말해서 외부, 그러니까 제삼의 플랫폼에 돈을 지불을 하고 우리의 상품과 브랜드를 알리는 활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브랜드 검색 광고를 하고 키워드 광고를 하는 거, 그리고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우리의 제품을 알리는 영상과 컨텐츠를 송출하는 거, 이것 모두 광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광고는 우리가 마케팅을 한다라고 하면은 제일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광고라는 용어 개념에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첫 번째는 외부 플랫폼을 통해서 브랜드사가 직접 다수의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송출을 하고 또 직접적인 매출 활동에 연결이 되는 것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대행사를 통하는 경우 역시 브랜드사가 직접이라고 하는 요 문장에 포함이 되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광고를 좀 정리해 볼게요. 광고는 다른 플랫폼의 광고주 혹은 광고주가 직접 고용한 대행사들이 소비자들에게 우리의 브랜드와 상품을 지속적으로 인식시키고 구매를 유도하기 위한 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이 홍보입니다. 홍보는 광고랑 가장 많이 헷갈리고 혼용하고 잘못 사용되고 있는 단어죠. 광고가 직접적으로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한 활동이라고 한다면 홍보는 감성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기 위한 활동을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외부 채널과 외부 플랫폼을 통해서 홍보가 진행이 되는데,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기 위한 활동이기 때문에 이 홍보 채널의 신뢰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신문기사, 그러니까 보도기사죠. 이것도 있을 거고, 인플루언서를 통한 포스팅, 체험단 운영, 이러한 것들이 바로 홍보 활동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에 주요한 포인트는 광고주는 제삼의 채널에 의뢰를 해서 그들의 입으로 광고주의 상품과 서비스가 다른 사람에게 알려진다는 거예요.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서 광고와 홍보의 차이가 근본적으로 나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브랜딩입니다. 브랜딩은 홍보 그리고 광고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소비자들이 브랜드 또는 상품에 먼저 관심을 가지도록 하는 걸 의미를 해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꽃게랑이랑 지코랑 함께 진행했었던 꼬트게랑 같은 활동이 대표적인 브랜딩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소비자들의 관심을 유도하는 활동, 이게 포인트입니다. 단순하게 우리의 브랜드와 우리의 상품이 좋아요, 서비스가 최고예요, 사용해주세요 라고 소비자들에게 읍소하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메시지와 컨텐츠를 통해서 소비자들이 먼저 우리 브랜드를 찾아보고 관심을 가지고 인지시킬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이 바로 브랜딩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비자들이 먼저 우리의 브랜드와 상품을 찾는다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기는 하지만 솔직히 굉장히 많이 어렵고요. 많은 기업에서 이와 같은 브랜딩 활동을 원하고 있지만은 소비자들에게 인지시키는 과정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지출도 많이 발생을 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마케팅입니다. 마케팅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활동, 광고, 홍보, 브랜딩, 이 세 가지 활동을 모두 포함하는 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마케팅이라는 단어가 진짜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 단어거든요. 그만큼 경계, 그러니까 업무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하고 애매하고 그리고 폭넓은 그러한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기업에서는 이제 마케팅을 영업활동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기업에서는 마케팅을 광고 또는 홍보와 같은 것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사실 방금 말한 두 예시가 틀린 게 아니에요. 모두 맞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은 마케팅이라는 단어가 이론적으로 보면은 마켓, 그러니까 시장이죠. 이 시장 경제 또는 수요를 관리하는 경영학의 한 파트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를 대상으로 상품과 서비스의 수요를 창조하고 관리하고 유지하는 활동, 이게 바로 마케팅의 본질인데 굉장히 모호하고 폭넓죠. 그래서 마케팅은 방금 예시로 든 영업활동, 광고, 홍보, 브랜딩 이런 것뿐만 아니라 시장 분석이라든가 제품 개발 등 여러 가지 활동이 어찌 보면은 마케팅 활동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사용을 하고요. 만약에 마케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이 마케팅이라고 하는 활동이 어떤 부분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좀 디테일하게 작성을 해서 클라이언트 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캡스톤 프로젝트 실무자입니다. 감사합니다.